목사님, 요즘 교회 식구들 사이에서도 주식 이야기 참 많이 하잖아요. 저도 노후 준비 때문에 주식을 좀 해야 하나 싶다가도 마음 한구석이 계속 찝찝해요. 이게 혹시 도박 같은 건 아닐까요? 성경적으로 볼 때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죄를 짓는 건 아닌지 솔직히 혼란스럽습니다.
집사님, 정말 많은 분들이 현실적으로 고민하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네요. 그런 불편한 마음이 드는 건 집사님이 그만큼 신앙 양심을 지키고 싶어 하신다는 증거라 참 귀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경은 주식 투자 그 자체를 죄라고 규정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주식을 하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과 목적으로 하는가에 달려 있어요. 성경은 달란트 비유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자원을 지혜롭게 운영하는 청지기로서의 투자는 긍정적으로 보지만 노력 없이 일확천금을 노리는 태도는 경계하거든요.
청지기라는 말은 이해가 가는데 사실 제 마음을 들여다보면 불안할 때가 많아요. 주식창에 빨간불, 파란불이 들어올 때마다 제 기분이 하루 종일 오르락내리락 하거든요. 미래를 대비한다고 시작했는데 이게 지혜로운 투자인지 아니면 제가 돈을 사랑해서 이러는 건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아주 정직하고 깊이 있는 자기 성찰이시네요. 바로 그 지점이 투자인지 우상숭배인지를 가르는 핵심입니다. 성경은 돈 자체가 아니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라고 했죠. 만약 주식시장의 등락에 따라 집사님의 기분과 평안, 심지어 하나님을 향한 신뢰까지 흔들린다면 그때는 주식이 이미 집사님의 주인이 된 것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보니 제가 주식시장에 너무 마음을 뺏기고 있었던 것 같다 부끄럽네요. 그렇다면 목사님, 오늘날 우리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죄 짓지 않고 건강하게 자산을 관리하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거룩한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우선 성경 잠언 말씀처럼 빚을 내어 투자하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빚은 마음의 평안을 앗아가고 탐욕을 부추기니까요. 또한 소문에 휩쓸리는 투기가 아니라 건전한 기업의 가치를 보고 장기적으로 동행하는 투자를 하십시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선순위입니다. 주식창을 보는 시간이 기도하는 시간보다 많다면 멈춰야 할 때입니다. 집사님의 진정한 공급자는 주식시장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세요. 정함이 없는 재물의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두라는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신실한 청지기로 사시길 축복합니다.